예, 이렇게 뭐 하다 보니까 뭐 괜히 느낌상 여러분들이 다 많이들 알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막 푹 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렇게 들으시면서 질문이나 또는 뭐 느낌이나 뭐 어떤 부분들을 좀 더 이런 강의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든가 뭐 이렇게 일감으로 떠오르는 그런 것들이 있다면 여러분 한번 말씀을 좀 해보시죠. 질문도 괜찮습니다. 네.
소정이가
아, 네.
그 제일 지었을 때 영이 죽었다고 그럴 때 만약에 영이 안 죽었다면 그 육체가 그냥 영생할 수 있는 건지,
이제
아니면 영혼만 죽은 건지.
그럼 영혼과 뭐 우리의 육체를 분리해서 지금 말하는 건 이제 또 다른 복잡한 문제가 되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처음 만들어진 인간은 죽지 않는 존재였냐 이런 의미겠죠. 그러니까 지금 아담이라고 하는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그냥 우리 지금 뭐 백지혜와 홍희영이 두 사람이 이렇게 있었다라고 이해하기에 그 두 사람은 우리 같은 이런 실체적인 존재로 보긴 난 좀 어렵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렇게 이해를 하면 나중에 이제 뭐 아이 낳고 가인 아벨 낳고 뭐 아벨 죽고 가인 쫓겨나고 또 누구랑 결혼하고 그러면 이제 맨날 그런 질문 나오고 도대체 이 인간은 어디서 생겼어? 하나님이 또 따로 창조한 거야? 뭐 이런 얘기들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창조의 그 기록에 나와 있는 기사는 어떤 큰 어떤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어떤 스토리, 이야기이지, 그걸 하나의 하나님이 아담 만들고 정말 갈빗대 뽑아가지고 하와 만들고 뭐 막 이렇게 이해하기는 일단 곤란하고, 거기서 말하고 있는 그것은 분명히 뭐냐 하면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는 죽음이 없는 영원한 존재라는 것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걸 문자적으로 받아들인다면, 거기는 그 내용 자체를 그냥 팩트로 받아들인다면 아담과 하와는 그 열매를 따먹지 않고 타락하지 않았다면 영원히 사는 존재였겠죠. 이제 그 형태가 어떤 것이냐는 것은 우리가 지금 여기서 말로 설명할 수 없고, 뭐 지금 말한 것처럼 그게 지금 이런 어떤 하나의 개체 아담 하와가 있어가지고 그랬는데 타락해가지고 근데 뭐 아기 낳고 뭐 가인 있고 아벨 죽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저쪽에 또 사람들이 살고 있고 뭐 막 하나님이 몰래 또 사람들 창조하고 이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는 없는 얘기일 거고, 어쨌건 핵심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는 영원의 존재라고 하는, 근데 그 영원이라는 것을 이렇게 우리가 일직선상으로 진행되고 있는 어떤 시간적인 개념이라고 이해하는 건 조금 달라요. 또 그 영원은 단순히 무한대의 시간, 그러니까 죽지 않고 우리가 우리로 말하면 그냥 죽지 않고 계속 살아있는 거, 이런 의미라기보단 다른 어떤 형태의 존재 질서일 거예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영으로 존재하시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육신이 어떻게 될 것인가, 뭐 부활하면 몇 살 때의 나로 부활할까, 뭐 이런 질문들 하잖아요. 아담이 처음 창조됐을 때 몇 살이었을까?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몇 살 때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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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우리가 부활하면 그럼 80살에 죽으신 분은 80살로 부활하고 7살에 죽은 아이는 7살로 부활하고 이럴까? 도대체 부활했을 때는 몇 살일까? 뭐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영원이라고 하는 어떤 하나님의 새로운 질서 속에 우리가 존재하게 되는 어떤 새로운 존재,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건 그야말로 그런 게 신비죠. 우리가 지금 우리의 어떤 이런 이성과 경험과 이런 것들은 로서는 다 알 수 없는, 가봐야 하는, 다만 우리의 마음 속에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와 가까워지고 또 하나님의 존재를 더 사랑하게 되고 할 때마다 내 안에서 조금 더 분명해지는 그 영원의 나라에 대한 어떤 설렘 같은 것들로 짐작할 뿐이지, 우리의 지금 이 머리로는. 그러니까 지금 바울도 그런 얘기 하는 거잖아요. 지금은 이렇게 거울로 보는 것처럼 희미하나, 근데 그 거울이라는 게 그 당시의 거울은 요즘 거울처럼 오히려 더 또렷한 이런 게 아니라 막 잘 안 보였을까, 옛날 거울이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희미하지만 일단 또렷하게 볼 거다 하는 건 뭐 너무 그쪽에 우리 관심 가질 필요는 없어요. 어떤 형태일까? 뭐 막 부활하면 우리가 이렇게 육신을 가진 똑같은 형태일까? 뭐 예수님 부활했을 때 육신은 있었지만 사람들은 못 알아봤잖아요. 뭔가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우리 육신은 다 없어지는 건가 진짜? 뭐 또 아닐 것 같기도 하고 길 것 같기도 하고, 그럼 내가 이 다음에 나윤주는 어떻게 알아보나? 뭐 이제 이런, 뭐 알아보겠죠. 뭐 이 땅에서 이렇게 살았으면 알아볼 거예요, 서로. 그게 지금 저런 모습이어서가 아니라 저런 모습만 계속 보는 것도 괴로울 수도 있으니까. <laughs> 그러나 우리는 알아보겠죠. 아, 너무 소중한 존재로, 너무 고마운 존재로 함께 같이 걸어가줘서 고마워. 이런 알 거라고 생각해요. 네.
지금 이렇게 세교수 나눔 이것 말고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질문 받아주시고 목사님께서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그런 형태의 공부가 좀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 제가 말했잖아요. 어떤 것들, 어떤 주제로 이런 강의들이 있고 좀 나눔이 있고 이랬으면 좋겠나 하는 건지 말씀하시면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뭐 재밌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얘기들이 하다 보면 나름 재밌어요. 네. 예. 예, 예.
저 이제 세교 그거 관련돼서 질문을 한다면 그 담당하는 부모님과 이 얘기를 다 해줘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진 않고요. 내가 말했던 것처럼 그렇게 할 생각이 있었는데 사실 그래서 정말 집중적으로 그 새교우 부원들만 정말 하드 트레이닝을 하면서 좀 그런 좀 인재로 키워볼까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이게 되게 이렇게 뚜루룩 설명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거기엔 파생되는 여러 질문들이 있고 그건 뭐 그분들이 꼭 할 수 있다 없다를 떠나가지고 너무 부담을 주는 것 같아서 일단 통으로 큰 틀에서의 강의는 이제 이걸로 이렇게 보고, 근데 이제 그분들이 만나서 어땠어? 뭐 이런 정도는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질문을 받고 자기가 같이 나눌 수 있는 것들은 나누고, 이거 목사님이랑 좀 연결해서 해야 되겠다는 것들은 또 연결해서 나누고, 뭐 이렇게 해서 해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앞으로 이제 두 명만 더 받겠습니다. 네.
그 구원에 대해서, 그러니까 소위 한국 교회에서 이제 개인 구원, 영혼 구원만 이제 집중하다 보니까 문제가 됐다 뭐 이런 소리 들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이 새신자 교육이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지금 내용 보면 대체로는 개인의 영혼의 구원에 대해 좀 포커스가 된 것 같은데, 결국 하나님 말씀하시는 구원이 그게 다인가, 만물의 구원, 만물의 회복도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구원관을 개인에게만 맡겼을 때 새신자들이 내 영혼만 구원받으면 돼, 라는 인식이 조금 생기지 않을까.
네.
그래서 폭넓은 그 구원에 대해서는.
자, 내가 영적으로 내 영이 아무런 움직임을 못하는 상태여서 영적으로 죽은 상태였다가 하나님의 영과 다시 연결이 되는 거듭나는 예수의 생명을 가진 자가 됐어요. 그 존재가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게 되면 그의 마음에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과 같은 어떤 것들이 막 일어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자연과 생태계 회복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회복이니까 엄청나게 중요한 것이죠. 근데 그 일은 한 인간이 하나님의 마음과 닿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회복하기 전엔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도외시한다는 의미에서가 아니라 지금 물론 지금 본인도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새교우 교육이니까 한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어떤 존재고 그 존재는 다시 어떻게 하나님과 회복될 것인가에 포커스를 맞췄으니까 이제 그렇지만, 그런 사람들이 모였을 때 하게 되는 고민은 이제 나는 나만 영적으로 성장하면 돼, 이렇게 될 일은 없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존재로 이 땅에 살고자 할 때 우리는 환경의 문제를 어떻게 봐야 할 것인지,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는 또 어떻게 맺어야 될 것인지, 그런 고민은 당연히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모든 자연의 인간을 향한 공격은 인간이 만들어낸 거잖아요. 타락한 인간에 의해서 훼손된 세상이 지금 비명을 저지르고 지르고 있는 그런 현상인 건 거잖아요. 지금 이 세상에 이런 것들이 뭐 그게 쓰나미든 지진이든 뭐 하여튼 뭐든 사실 이 산불 같은 경우도 그런 거죠. 너무 황폐돼 있고 이 기후나 이런 것들이 다 망가진 여러 가지가 하여튼 이 밸런스가 깨져서 발생하는 이 현상들이니까 그게 정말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깨진 상태에 대한 안타까움이죠. 뭐 맞습니다. 예, 뭐 예람자매 어땠어요? 네, 어렵죠. 맞아요. 저도 쭉 얘기하면서 어쩌면 이게 지금 사실 어렵다기보단 낯선 얘기들이에요. 뭐 내가 선생님 입장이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우리가 낯선 것하고 어려운 거를 똑같이 생각해서 이거 어우 어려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건 조금 낯선 얘기들일 수는 있어요. 근데 낯선 것이 어려운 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좀 더 같이 나눠가지고 그런 세세한 질문들은 뭐 개인적이든 뭐 명희 언니랑 이렇게 친하고 그러면 명희 언니랑 같이 만났을 때든 우리가 뭐 그런 부분들은 좀 짚어가면 아 이게 그거구나라고 탁 하고 눈이 떠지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참여한 게 귀한 거예요. 잘했어요. 네, 혹시 또 다른 박나래 전도사님 어땠어요? 뭐라고? 예? 아, 네네. 아니 실제로 저기 우리 교회 사역자들이 이거 같이 나누고 나면 뭔가 이렇게 모르는 얘기는 하나도 없는데 이렇게 또록 된 것 같아서 아 뭐 되게 깔끔한 느낌입니다. 이런 적도 꽤 있었어요. <laughs> 교만해. 이거 잘라요 나중에. 그렇죠. 이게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이렇게 일단 마무리하고 저 예배 순서에 대한 건 뭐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아는 내용이라 제가 뭐 굳이 크게 얘기는 따로 안 하려고 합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아까 우리 이지미 권사님 말씀하신 대로 어떤 주제에 대한 여러분들의 추천을 받아가지고 그 주제에 대한 강의 또 우리 서로 토론 이런 시간들을 좀 요 팬데믹 좀 이렇게 잠잠해질 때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이런 자리에 있고 싶어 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 잠깐 우리가 이렇게 나눈, 그리고 결국 우리의 머릿속에 기억돼야 될 것이 얼마나 우리 존재에 깊숙이 퍼지고 스며들지는 모르겠으나 이 마음을 여러분 하나님 아시오니 우리가 이것들을 잘 기억할 수 있도록, 그리고 삶에서 떠오를 수 있도록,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신비의 존재와 더 가까워지는데 소중한 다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한 명 한 명 이곳에 앉아있던 시간이 피곤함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잘 회복된, 조금 더 평화로워진 그런 좋은 상태로 오늘 오후 쉬고 내일부터 또 한 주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